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매일매일 덥다는 얘기가 저절로 나올 정도로 너무너무 덥습니다. 이제 장마가 끝났죠. 폭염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많이 뜨거워집니다. 특히 옥상이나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 올해는 유난히도 많이 뜨거워서 다육이들이 열화 현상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다육이 열화 현상이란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죠. 열화 현상은 이렇게 색상이 지금 좀 다육이들이 초록초록한 모습을 보여야 됩니다. 그런데 노르스름하게 이렇게 색상이 이상하게 변하죠. 제가 또 하나 보여드렸던 게 있었는데 지금 보이질 않네요. 아래로 제가 내려놓은 것 같아요. 이 열화 현상이 오는 거는 지금 보시면 색상이 초록초록한 모습이어야 정상입니다. 지금은 여름철이고 많이 뜨겁기 때문에 그래야 되는데 빨갛게 물이 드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핑크로 물이 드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잎장들이 노르스름하게 이렇게 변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지금 약간 색상이 이상하죠. 핑크도 아니고 노란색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이보리색도 아니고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이상한 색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현상들이 날씨가 뜨거우면 열화 현상이라고 합니다. 데인다고 봐야 되고요. 물론 화상은 아니지만 화상은 또 입으면 잎장이 끝부터 그리고 표면이 까맣게 보이지만 이 열화 현상 같은 경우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제가 농장에도 오늘 방문을 하고 왔는데 농장에도 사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상하게 올해는 그렇게 열화 현상이 많이 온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각 가정마다 보면은 아마 이런 현상을 많이 보이고 있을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이상하게 이렇게 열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제 역시 마찬가지예요. 지금 물이 빠지면 녹색으로 빠져야 되는데 이렇게 노르스름하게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화 현상이 오면 시원한 곳으로 옮겨야 되고요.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무더위가 시작이 됩니다. 폭염이 시작이 됐죠. 그래서 약한 다육이들, 그리고 창도 약간 노르스름하게 저렇게 열화 현상이 보인다면 방 그늘로 옮겨주시고 시원한 곳으로 옮겨줘야 됩니다. 한 보름 이상은 아마 이 폭염이 계속 될 것 같은데요. 그대로 두면은 다육이가 또 화상 아닌 화상을 입는다고 봐야 될까요? 뜨거운 열기에 데어버리기 때문에 아래로 옮겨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특히 잎장이 부드러운 그런 품종들은 특히 차광을 잘 해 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미니벨 금 같은 경우, 그리고 살구미인 금, 금 종류들 특히 서늘한 곳으로 옮겨서 반 그늘로 옮겨야 됩니다. 그렇게 옮겨준 다음에 선풍기를 틀어서 관리를 해주고요. 지금 핑크베라도 약간 이렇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햇빛에 하루 종일 있는 것도 아니고 차광을 해서 키우고 있지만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불안불안합니다. 그렇게 예뻤던 핑크베라가 지금 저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조심해야 될 게 나비들이 많이 날아다니죠. 저는 약을 다 해줬는데 깍지벌레 약을 한 번 더 해줬습니다. 여기에 시프러스에 약을 해주고 나서 뒤에 잎장을 봤더니 뒤에 잎장에 애벌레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잎장을 파먹어 들어가면서 애벌레 배설물이 또 까맣게 조그맣게 깨알처럼 그렇게 있는 걸 알게 됐습니다. 약을 했기 때문에 박멸이 되었고요. 장마가 끝나고 나서 또 약을 한번 해 주셔야 됩니다. 깍지약이든 응애약이든 살충제를 한번 다 해주는 게 좋습니다. 살균제를 해주는 것보다는 살충제를 해주는 게 좋겠죠. 나비가 이렇게 알을 낳았을 때 살충제를 해주고 나면 또 박멸이 되고 다 소멸이 되기 때문에 살충제를 해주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살충제를 한번 해주고 물을 주려고 했더니 비가 내려서 물을 주지는 않고 그대로 두고 보고 있습니다. 살충제를 하고 나서 잎장에 하얗게 이렇게 얼룩이 남기 때문에 이 얼룩을 지워버리기 위해서 제가 물을 살짝 뿌려주는데요. 지금 여름이라 많이 조심스럽기 때문에 물을 너무 과하게 뿌리면 안 되고 조금만 잎장에 이 살충제 자국이 지워질 수 있을 정도로만 위로 한번 쫙 뿌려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당인금도 지금 보면은 하얗게 얼룩이 많이 져 있죠. 하얀 백분이 있기 때문에 더 하얗게 이렇게 보입니다. 약을 하고 나니까 하얀 백분이 또 벗겨지면서 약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더 하얗게 보이죠. 비욘세 무지개금은 활짝 피어서 성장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물이 많이 고픕니다. 물을 안 줬기 때문에 이렇게 잎장이 안쪽으로 오므라들면서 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무지갯빛으로 예쁘게 물을 들여주고 있습니다. 물을 굶기면 다육이들은 잎장이 이렇게 안쪽으로 오므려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문제가 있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잎장이 오므라들면서 자기 몸을 또 보호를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있다가 물을 주고 나면 또 활짝 펴집니다. 그래서 물이 고픈 상태를 보면 이렇게 만져보면 잎장이 말랑말랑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오므라들죠. 우리 초보맘님들은 물이 고픈 상태를 어떤 때에 물이 고픈가 하고 궁금해 하실 텐데 이런 경우입니다. 물이 많이 고프면 잎장이 안쪽으로 오므라들고 그리고 잎장이 부드러워집니다. 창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물이 고프면 잎장을 안쪽으로 소복하게 오므려 듭니다. 그럴 때 물을 한번 흠뻑 주시면 되는데, 그러나 7월, 8월은 물을 굶겨야 되기 때문에 물을 주지 마시고요. 그렇게 하고 있다가 한 8월 중순쯤 지나서 물을 주게 되면 다시 또 활짝 펴집니다. 다시 살아나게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안쪽으로 오므라들더라도 그대로 두고 관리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 활짝 피었던 잎장들이 안쪽으로 이렇게 오므려 들고 있죠. 물론 햇빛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지금은 성장하는 시기라 많이 활짝 피어 있는 상태였지만 거의 다 보면 잎장이 이렇게 안쪽으로 오므려 들고 있습니다. 다육이들 이제 폭염 속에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잎장이 부드럽고 그리고 특히 금 종류들은 아래쪽, 선반 아래쪽, 만약에 키핑장이나 이렇게 다이 위에서 키운다면 선반 아래쪽 햇빛이 약간 드는 쪽으로 두고 관리를 하면 좋겠죠. 저는 이렇게 아래쪽에다 화이트 그린이랑 두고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면 제가 쭉 보여드린데요. 잎장이 지금 이 핑크 플로라도 엄청나게 많이 성장을 했는데요.
지금 물을 굶기고 있습니다. 물을 굶겼더니 아랫잎장이 이렇게 부드럽게 됐죠. 그래도 물을 주지 않고 기다려 줄 겁니다. 사이즈를 이제 조금 줄여야 되고요. 조금 단단하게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물을 주지 않고 그대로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스피카 같은 이런 미인 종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물이 너무 과하면 잎장을 또 많이 떨어뜨리고요 하기 때문에 미인 종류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물을 많이 주면 안 됩니다. 반드시 물을 단수를 해주고 상태를 봐가면서 관리를 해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에케베리아 속 품종들도 단단한 아이들이 있어요. 지금 프리메라인데요. 프리메라 같은 경우에는 잎장이 굉장히 단단하고 강한 다육입니다. 강한 품종 중에 속하죠. 군생을 이렇게 이루고 있지만 별 탈 없이 잘 자라주고 가을부터 이제 물이 들기 시작을 하면서 봄 되면 핑크핑크하게 예쁘게 물이 들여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원종 라즈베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물이 조금 고픈 상태이기 때문에 잎장을 이렇게 많이 오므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엽이 지죠. 물이 많이 고프면 하엽이 많이 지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도 잎장이 단단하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 원종 라즈베리 아이스 역시 봄, 가을에 성장하는 에케베리아 속의 품종입니다. 에케베리아 속의 품종들이 대부분 이런 애들입니다. 이런 애들은 온슬로우도 마찬가지예요. 되게 강하죠. 에케베리아 속의 품종들이 잎장이 얇고 약한 다육이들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온슬로우나 프리메라 같은 경우, 그리고 블루 서프라이즈 같은 경우 이런 아이들은 잎장도 단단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줍니다. 봄, 가을에 성장을 하기 때문에 물을 봄, 가을에는 2, 3주에 한 번씩 노지에서는 충분히 줘도 튼실하고 탈 없이 잘 자라주는 그런 품종이죠. 이제 폭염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까지도 폭염이 계속 이어질 겁니다. 다육이 화분이 뜨끈뜨끈할 정도로 그렇게 열을 많이 받습니다. 관리 잘 하시고, 그리고 선풍기 틀어서 열을 많이 식혀주시고 이렇게 관리를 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나가실 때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고 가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